신 중에 신은 내신이기 때문에 내신은 내면의 신이다.
특목고에 대한 네, 네.
가성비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근데 목동이랑 뭐 송파에 비할 바도 없이 싼, 그렇죠?
음.
중계동은 자녀들 교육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볼 때는 최선의 선택지가 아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동에서 입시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신진상이라고 합니다. 19년째 일하고 있으며 서연고 의치한 합격자 학생부를 가장 많이 본 입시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입시와 학군 그리고 입시 정책, 트렌드에 관련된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2023학년도 중요한 그 교육 정책 이슈를 좀 짚고 넘어가 볼게요.
예,
새 정부가 들어섰고 한 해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앞으로 교육 정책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교육 현장에서 앞으로 이제 도입 예정인 굵직굵직한 정책들도 많기 때문에 하나씩 한번 짚어 넘어가겠습니다.
예,
2028년도에 입시가 좀 바뀔 예정이잖아요.
예, 네,
그 전까지 입시 트렌드가 좀 어떻게 흘러가게 되고 또 이제 우리가 좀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주목해야 될 것들을 꼽아보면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일단 큰 변화는, 가장 큰 변화는 결국 2027년까지, 즉 내년도에 고등학교 입학하는 학생, 현재 중학교 3학년 학생까지는 변함없이 이제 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수시는 내신이 중요하고 정시는 수능이 중요하고, 정시는 40% 정도, 수시는 60% 이 비율로 그대로 가고, 뭐 학종의 인원이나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인원이나 그리고 논술 전형의 인원이나 변함없이 그대로 갈 텐데 28년에는 큰 변화가 있을 겁니다.
네네. 음, 음.
그 가장 큰 변화는 이제 바로 2025년부터 실시되는 고교학점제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고교학점제에서 지난 정부가 이제 지금도 고교학점제에서 2학년, 3학년 때 선택하는 과목 중에 상당수는 등급이 안 나오고 A, B, C 성취도로 나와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A 평가를 받는 학생들이 이제 어떤 경우는 40%인 경우도 있지만 많은 학교에서는 96%, 97%.
음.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2학년, 3학년 내신보다 1학년 내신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음.
그리고 2학년, 3학년보다, 그러니까 예전에 입학사정관제에서는 1학년보다 2학년, 2학년보다 3학년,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 중요했었는데 지금은 학년별 가중치라는 게 완전히 사라진 거예요.
음. 어.
수많은 학생들 학부모 상담에서 제가 이제 물어보면은 일반고를 가신 이유가 뭡니까?
음.
라고 물으면 단 하나입니다.
음.
내신 따기 쉬워서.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상대적으로, 예, 자사고라던가 특목고에 비하면, 네, 네.
신 중에 신은 내신이기 때문에. 또 이런 말도 있어요. 내신은 내면의 신이다. 뭐 이런 말까지 있는데 그만큼 입시에서 수시에서 내신이 중요하기 때문인데 그게 다 사라지는 거죠.
<laughs> 음, 음,
그럼 한마디로 얘기해서 2025년도에 진짜 고등학교에 들어가는 학생들은 특목고, 자사고, 영재고 안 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즉 일반고를 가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음,
예, 더 이상 내신의 불리함이나 이런 거 완전히 사라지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지각 변동을 일으킬 엄청난 이슈죠.
우리 아이가 이제 좀 더 많은 인프라를 누릴 수 있도록 대치동 학원가로 우리가 이제 집을 좀 이사를 가야겠다. 지금까지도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이런 분들에게 그 대치동 이제 그 진입에 대해서
예. 지금 상황에서 떨줍했다가 나중에 5년 지나서 올 팔아라? 이게 쉬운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파트가 예전보다 많이 싸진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대치동 아파트를 떨집해야 합니다. 지금 보세요. 보니까 뭐 이제 음아파트 20대 억대 초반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뭐 이런 얘기를 못 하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그 돈도 지금 금리 생각하면은 뭐 한 달에 몇백씩 지고 600씩 그 대출 이자하면서 사라는 얘기는 못 할 것 같아요. 대신 이게 결국 전세인 것 같아요. 전세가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래미안 팰리스도 18억에서 13억 정도로 떨어지고, 예, 은마아파트 뭐 전세가 진짜 5억 이하로 전세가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음.
예. 지금 같은 상황은 솔직히 말하면 일단 전세를 하고, 만약에 정말 이게 하락장이 더 이어질 것 같다 그러면 2년 뒤, 3년 뒤에, 그죠? 예. 그때 고민하셔도, 왜냐하면 절대 부동산은 여태까지 보면은 부동산이 한번 하락장에 접어들면 몇 년을 가지, 그게 진짜 3개월 만에 IMF 때 반짝했듯이 그렇게 어떤 반등하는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떨주고 몰팔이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스럽고, 지금 현재는 또 그래서 빌라 같은 경우도 또 보면 나중에 거래할 때 문제도 생각하면 지금 현재는 전월세로 생각하시는 게 가장 대치동을 진입하는데 가장 유리해.
음. 음.
지금은 2013년도랑 다른 점이 2009년에서 13년까지 떨어질 때랑 달리 그때는 전세는 떨어지지 않고 그냥 매매가만 떨어졌잖아요. 근데 지금은 매매가 전세가 다 떨어지니까 전세가 떨어질 때는 일단 전세로 들어가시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대치동에 이어서 또 이제 우리가 강남 지역에서 짚어봐야 할 학군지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서초동과 반포 그 주변입니다.
예.
여기 이제 사실 꽤 유명한 고등학교들과 중학교들 꽤 있죠. 뭐 세화고라던가.
예. 예.
이 학군지의 특징은 뭐고 경쟁력이 대치동에 비해서 좀 어떤 차별화점이 있을까요?
예. 예.
네.
일단 중학교는 대치동에 있는 중학교들보다 좀 못해요.
음.
그러니까 신동중학교가 요즘 강점을 보이고 있는데, 뭐 전통적인 서운중이나 뭐 원촌중이나 서일중이나 이렇게 중학교보다는 고등학교는 여전히 세요.
어,
세화고가 뭐 휘문고 다음이잖아요.
네.
그죠? 예.
네네.
서울에서는 뭐 40명 넘게 서울대를 보내니까, 의대도 많이 보내고 또 서울대 의대도 많이 보내니까.
네.
그리고 상문고는 올해도 많이 실적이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듣기로는 서울고가 올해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다고.
네.
그러니까 뭐 그게 1년 만에 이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떤 부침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서초 지역은 서울대를 보내도 대치동처럼 이과나 이쪽 올인이 아니고 문과로도 상당히 빠지고, 그래서 이과 문과가 고루 상대적으로는 고루 발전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학교들도 경쟁력도 세화고는 압도적이지만 그 위에 2, 3, 4, 5, 2권도 나름대로 매력도 있고 수시도 좀 적당히 보내고 정시도 그런 매력들이 있어서, 지금 아크로 리버파크나 뭐 그랑자이나 그 아파트 가격 생각하면 어떻게 그걸 학군만으로 매력도를 본다면 대치동이, 왜냐하면 단지도 많고 지금 더구나 저 개포동 쪽에 새로운 입주 물량까지 생각하면은 오히려 효과는 더 크죠.
음. 음. 네네. 음. 음. 네, 네.
서초동은 진짜 학군만으로 진입하는 것보다기보다도 학군의 삶의 질까지 같이 생각했을 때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생각이 돼요. 예,
단순히 이제 학군을 바라보는 것보다는 그 이상의 어떤 것들 가치를 연구를 하시고 또 그만큼 네.
예, 그렇죠. 예. 내가 서초동 산다는 그 어떤 트레이드 마크랄까, 가까운 어떤 거리, 근거리 개정을 목표로 일반적으로 생각한다면은 뭐 서초동이 물론 좋긴 하지만 그 높은 아파트 가격이나 그 전세가를 부담하고 할 정도로 진짜 압도적으로 학군에서 경쟁력이 있는 건 아니다. 예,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음.
여전히 서울에서는 2인 건 확실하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엔 송파구를 한번 가볼까요? 송파구에 이제 잠실 그 사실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많은데, 예, 예, 그렇죠.
리센츠, 엘츠, 그죠? 예.
예, 우리 송파구는 좀 어떤 트렌드와 특성이 있을까요?
송파구는 거의 보인고라는, 송파구 쪽에 있는 보인고는 진짜 송파구랑 강동구 두 학교에서, 그죠? 예, 그리고 뭐 광진고 뭐 이런 학교 가까운 쪽에서만 다닐 수 있는 그런 학교긴 해요.
네, 네,
송파구 학생들이 압도적으로 많고 보인고 실적도 좋고 드디어 서울의대 수시합격생도 나왔어요.
네, 음, 네,
의대도 많이 가고 정시로도 많이 가는 학교이기 때문에. 근데 보인고를 제외한 나머지 학교들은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음,
그리고 어떨 때는 영동 1고가 좋다가 어떨 때는 잠실여고가 좋다가 어떨 때는 올해 같은 데는 잠실여고가 좋았고, 그러니까 절대적인 2인자가 있진 않죠.
음,
사실 제일 많이 떨어진 지역은 어떻게 보면 송파 쪽이라고 할 수 있죠. 아파트 가격 하락폭은 제일 높다고 생각이 드는데, 학군만으로 봤을 때 정말 모든 거 다 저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곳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중학교도 그렇고 고등학교도 그렇고, 물론 보인고라는 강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예, 자사고니까 그거는 뭐 송파구만의 미덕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자사고니까 그런 건가요? 네, 송파구에서.
그래서 송파구가 물론 학원들도 바로 대치동에 가깝다는 점도 있지만, 정말 학군 때문에 송파구에 아직 물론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는 장점은 있어요.
음, 음,
정말 많이 떨어진 건 맞는데 여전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예.
자, 이번에는 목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동은 지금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 이런 이슈들이 좀 있는데요.
예, 그렇죠. 예.
어, 네, 이 목동은 좀 사실 이제 고등학교도 물론 뛰어나지만 중학교의 경쟁력이 아주 강하다고 소문이 나 있죠.
핫하죠. 예. 6단지랑. 예, 예. 예, 그렇죠.
네.
목동은 목동중, 목원중, 그리고 월촌중 이런 중학교들의 영재고나 과고, 외고 이런 합격률이 거의 대치동 수준일 거예요.
뭐 압도적이죠. 네.
예, 중학교 수준은 거의 대치동이랑 거의 비등비등해요. 그러다가 중3 때 실제로 대치동으로 많이도 가고요.
음,
예, 그러니까 목동에 있는 고등학교가 쉽게 말하면 중학교보다 못하다는 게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 거죠.
음,
뭐 이제 목동은 대표하는 강서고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경우는 서울대 수신 합격자를 한 명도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시만 11명인가 있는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목동은 중학교의 그 막강한 재원들을 놓고 고등학교에서 이어가지 못하는 양정고든 한가람고든 뭐 진명여고든 그런 아쉬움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지금 제가 봤을 때 학군의 어떤 중심은 초등학교 학부모들이고 그들이 결국에 중학교를 선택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하면 목동은 여전히 매력적인 거예요.
음,
그리고 재개발은 분명히 재건축은 이슈가 될 거고 화제가 될 거고, 그리고 아파트 가격도 많이 끌어올릴 겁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내 가지고 목동의 강점은 주변에 마곡 신도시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를 초등학교 보내고 나면 끝이에요. 중고등학교 좋은 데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 마곡 신도시의 자원들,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나 구로 디지털 단지 젊은 사람들 많이 살잖아요.
음,
그죠? 예, 그런 사람들이 많이 다니잖아요, 회사가.
네. 네, 네.
출퇴근 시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리느냐. 그게 결국 직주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근데 그 사람들이 결국에 나중에 부모가 됐을 때 자녀를 뭐 구로동에 살고 싶진 않지 않습니까?
아, 그쵸. 아무래도 목동으로 이쪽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결국에 목동에 가겠죠. 목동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목동은 저는 당연히 그렇죠. 더 고등학교가 좀 더 분발을 해야 되겠지만 당연히 더 잠재력이 있고 상승할 여지가 더 크다 생각합니다.
음, 향후, 자, 이번에는 강북에 이제 있는 중계동입니다. 중계동도 사실은 이제 다양한 학원들이 포진해 있는데요.
예, 학원만 따지면 중계동이 더 좋죠.
네,
뭐 메가스터디 최인호 강사라든지, 그리고 메가스터디에서 유명한 엄성경 강사라든지, 그리고 지금이야 현우진 선생님의 동문대지만 그 전에 몇 년 전만 해도 신승범 쌤이 수학에서 최강자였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신승범 쌤도 어떤 세일학원에서 대일외고 학생들, 문과 학생들 수학 가르쳤던 분이라 중계동 출신의 뭐 학림이라든지 정말 강자들이 많았어요.
네. 음, 음,
중계동이 발전된 것은 다 학원 덕분이라 생각이 들어요. 서울로 진입할 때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곳이 상계동, 어떤 중계동 이런 쪽이었잖아요. 어떤 중계동에는 롯데 우성이라든지 뭐 이제 대형 평수 있는 데 중심으로 전문직들이 그때 뭐 이제 경희대병원이나 이런 쪽으로 몰리게 살면서, 특히 중동은 가성비가 진짜 아파트가 많이 싸거든요.
네,
예.
네.
정말 그리고 가격도 많이 떨어졌고, 이제 노도강이 제일 많이 떨어졌잖아요.
음,
그래서 학군만 생각하시고 이제 내가 가성비만 생각하신다면은 중계동 이상이 없어요.
네. 음,
선덕고등학교는 얼마나 좋습니까? 수시도 많이 보내고 서울 정시도 많이 보내고, 뭐 불암고도 그렇고, 예, 대진고도 그렇고 대진여고도 그렇고, 그래서 좋은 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그렇죠?
네, 네.
좋은 중학교 을지중이나 그렇죠? 예, 상명중이나 민사고 학생도 굉장히 많이 배출한다는 거예요.
음, 네.
민사고가 딱 서울대 의대 정원만큼, 그리고 민사고를 들어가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네.
민사고를 보내는 학생도 따져보면은 결국에 학군지의 특징인데, 옛날에 분당이 많이 보냈어요. 근데 분당은 이제 일반고의 인기가 높아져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중계동이 정말 많이 보내거든요.
어, 어,
영재고도 많이 보내요. 그래서 저는 학군만 생각하신다 그러면 가성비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음,
근데 목동이랑 뭐 예, 송파에 비할 바도 없이 싼, 그렇죠?
음, 음,
중계동은 정말 진짜 자녀들 교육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볼 때는 최선의 선택지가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예, 대치동에 몇 분의 1입니까? 3분의 1도 안 되는데, 그렇다고 입시 결과가 3분의 1은 아니잖아요.
음.